점수 잡는 Hackers.
파트 6 시작됩니다. 여러분, 파트 6도 마찬가지예요. 당황하지 말고 기본적으로 먼저 이 빈칸에 쓰여져 있는 이 질문부터 먼저 보시는 거예요. 질문부터 먼저 해석하지 말고 질문부터 먼저. 자, 뒤로 쭉 넘어가면 질문을 쫙 보니까 어때요? 아, 보기가 전부 다 다르게 생겼죠. 파트 5랑 마찬가지로 보기가 다르다라는 것은 어휘 문제입니다. 어휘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 때는 해석부터 먼저 해줘야 되는데 힘 줘서 해석을 해주셔야 될 부분이 몇 가지가 보이네요. 여기 빡빡빡 기억을 해주시고, 자, enclosed로 문장을 시작했다라는 것은 도치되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도치가 되었느냐? 뒤에 나오는 주어가 앞에 나와 있는 이 PP 형태인 enclosed랑 도치가 된 거예요. 이거부터 먼저 해석을 하면 돼요. 당신이 요청하신 교체 카드가 동봉되었다. 뭐를 위해서? 이 센터를 위해서. 그래서 갑니다. 뭐 박물관, 미술관이라고 보면 되겠죠. The card가 affirms가 어떤 의미냐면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당신의 멤버십, 당신의 멤버십 무엇을 확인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your new diamond status. 아, 새로운 지위를 좀 얻었나 봐요. Entitles가 어떤 의미냐면 기본적으로 자격을 준다라는 겁니다. 당신이 뭐 할 수 있도록? 아, 할인된 입장권을 좀 구할 수 있게. 그리고 to our exhibition. 이게 여러분 우리의 전시회. 오케이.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뭐가 나와야 되냐면 너의 멤버십이 어떻게 되었다라는 거냐. 일단 카드가 교체가 되었다라는 게 뭔가 변화가 있다라는 거고요. 확인을 시켜주고 새로운 지위를 얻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지위가 낮아졌겠어요? 올라갔겠어요? 다이아몬드까지 나왔는데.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조금 더 올라왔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정답은 일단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라는 경우 보는 게 맞겠죠. 맞죠? 요 카드가, 당신이 신청하신 카드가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당신의 멤버십이 이제 업그레이드 되었다라는 것을. 오케이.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어휘 문제였습니다. 승격. 자, 그 다음에 20번 문제. 보기를 보니까 전부 다 비슷하게 생겼다, 맞죠? 비슷하게 생겼으면 무슨 문제? 문법 문제. 동사부터 찾아. 동사 어디 있습니까? 아까 이제 쭉 다 해석을 했고 여기서부터 additionally 추가적으로 you may reserve, 이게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reserve라는 게 여러분들 보유하다 혹은 뭐 예약하다라는 표현인데 you may reserve, 너는 이제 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 어떤 걸 예약할 수 있는 거예요? seat 좌석을요. in advance 조금 더 앞서가지고 for all performances, 아, 기본적으로 모든 공연이나 모든 전시에 있어가지고 당신이 원하면 좌석을 미리 예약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다이아몬드 등급이니까. 아주 좋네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필요한 것은 이 문장만 보고 푸는 건데 여기에 이미 동사 관계가 나왔고 더 이상 접속사가 없으니까 동사를 다 탈락을 시킬 수가 있겠죠. C도 탈락을 시키고 D도 탈락을 시키고. 자, 그러면 대표적인 수식어 분사만 남았네요. presented일까요? 안 그러면 presenting일까요?
자, 그럼 이 입장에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퍼포먼스 입장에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러한 공연들은요, 스스로 나가가지고 presenting, 보여주는 게 아니라 보여지는, 제시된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보기적으로 여러분들 당하는 과거분사가 정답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에 대한 근거로서 과거분사 다음에는 전명구가 이렇게 자주 온다라고 말했죠. 현재 분사가 정답이 되려고 했으면 뒤에는 맞습니다. 바로 현재 분사의 목적어인 명사라든지 이런 대명사 친구들이 나왔어야 되는 거예요. 애초에 정답은 A로 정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과거 분사로서. 괜찮나요? 아, 좋습니다. 해석을 했으니까 계속 또 가보도록 할게요. 보기를 보니까 어때요? 맞습니다. 전부 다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또 문법 문제, 동사를 찾자. 자, 갑니다. To show how much we appreciate your support. 보여주기 위해서, 맞죠? 여기 콤마가 찍혔다라는 것은 뭐뭐 하기 위해서 쓸데없는 수식어구가 앞에 나왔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우리가 감사한지 보여주기 위해서 당신의 support, 뭐 지원이라고 보면 되겠죠? We would like to invite. 우리가 하고 싶습니다. 뭐를요? 초대하고 싶어요. 너를. 우리의 annual benefit. Annual benefit이 어떤 거냐면 뭐 연중 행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that이 나와 있고 이 that이 앞에 있는 이 benefit을 꾸며주는 관계사절이다라는 겁니다. 요 문제를 풀 때도 조심하셔야 되는 거 어떤 거냐? 이 annual benefit이라는 이 benefit이라는 명사와 뒤에 나오는 이 동사의 수일치, 즉 여기서도 수태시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걸 지금부터 따져야 되는데 일단 태만 따져도 바로 정답이 보여요. 왜냐하면 this Saturday라고 말하는 순간 이것은 목적어가 아니라 시간의 부사가 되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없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뭡니까? 맞습니다. 바로 수동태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수동태. 왜냐하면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요. 자, 그리고 앞에 annual benefit이라고 말했으니까 지금 여기에서 복수가 아니라 우리가 보셔야 될 건 단수다라는 거겠죠. 왜냐하면 이게 여러분 복수였다면 뒤에 s가 붙었어야 됐겠죠. 자, 그러면 단수에다가 지금 수동태 형태를 골라내면 돼요. 자, A는 여러분들 미래니까 오, will be held라고 말하면 단수 수동태가 적당하겠죠? 좋아요. B를 보도록 할까요? A, have가 지금 복수잖아요. C를 보니까 are이 복수고 D를 보니까 are이 복수고 A, 정답은 A밖에 안 되겠네요. 정답은 will be held가 정답으로 나와주셔야지 앞에 있는 수일치도 되고 태도 일치가 된다. 끝. 자, 그럼 침착하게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문장 삽입 문제예요. 지금 여러분들 문맥 전체를 잘 따지셔야 돼요. 지금 어떤 내용을 하고 있냐면 요거예요. 우선 주제부터 먼저 점검을 하면 1월 25일에 열릴 자선 행사에 초대를 하고자 한다라는 내용이 계속 나왔습니다. 어떤 행사에 초대를 하고 싶다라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중요한 것은 행사라든지 초대 관련 이야기가 계속 나와야 되겠다 이 말입니다. 기억하세요. 행사랑 초대예요. 자, 계속 가보도록 합시다. A 어떤 거냐?
우리 사이트는 귀하가 기본적으로 당신이 기부할 수 있는 a number of ways, 많은 방법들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기부 얘기? 아, 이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필요한 것은 행사와 초대니까요. 일단 A는 탈락. 2번 B를 볼까요? Your application, 당신의 뭐 신청서, 지원 서류는 was missing some essential information. 갑자기 여러분 초대하다가 당신의 지원서가 이상하다? 이거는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일단 A랑 B는 탈락을 시킬게요. 자, 계속 갑시다. C는 뭐예요? 우리는 ask 요청합니다. That 이하를요. 당신이 제공하는 겁니다. 내는 거예요. Payment for your reservation. 당신의 예약금을 조금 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고맙다고 초대하는데 돈까지 내라고 한 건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일단 탈락시키고 D를 보면 너는 아마도 bring one guest. 아, 친구 한 명도 데려오세요. To the event, to the event. 이 the가 가리키는 게 바로 이 연례 행사겠죠. Our benefit. 요것. 정답은 뭡니까? D가 나와야 되겠습니다. 요렇게. 이게 가리키는 바가 굉장히 명확하잖아요. 이렇게 잡아내시면 됩니다. 이 문장 삽입이 아직은 조금 어렵다 하더라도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차근차근 오답을 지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